예, 시마노 시미트리 2500 모델입니다. 지금 보면 일단 줄이 앞쪽으로 좀 많이 쏠려 있고요. 그리고 제가 작동 테스트를 해보니까 릴이 굉장히 무겁습니다. 좀 덜덜거리는 느낌도 좀 많고요. 예. 역시 이 모델도 보니까 뭐 안에 상당히 그리스도 많이 경화되어 있는 그런 상태를 볼 수 있습니다. 드라이브 기어도 마찬가지고요. 예, 제가 세척 작업을 완료했습니다. 피니언 기어는요, 크게 이렇게 마모는 안 보입니다. 상태는 대체적으로 양호해 보이네요. 예, 드라이브 기어는 조금 마모는 있습니다. 뭐 스크래치가 있거나 뭐 어떤 상처가 있는 건 아닌데 전체적으로 조금 마모는 좀 보입니다. 웜 기어들은 괜찮고요. 예, 지금 제가 베어링은 점검을 해보니까요, 지금 핸들 베어링은 괜찮은데요, 센터 베어링이 좀 이상이 있습니다. 이건 돌려보니까요 소리가 많이 나죠. 까칠까칠해요. 그래서 일단 요 센터 베어링을 하나 불량이기 때문에 이거는 교환하고 제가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. 그 시미트리 이 모델은 뭐 저가형 모델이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내부 이런 데는 베어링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내부 쪽 이런 부분은 튜닝할 데가 없습니다. 뭐 참고하십시오. 예, 작업 완료됐습니다. 스풀 앞쪽으로 쏠리는 부분은요, 제가 일단 와셔를 한 장을 더 추가로 넣었습니다. 그래서 일단 수평을 더 잡아놨고요. 네, 이제 굉장히 회전 좋습니다. 네. 센터 베어링 하나 교환됐고요. 기어 측에 조금 마모가 있다 보니까 약간의 이제 떨림, 진동은 좀 있으니까 감안하시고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고장은 아닙니다. 회전소음 전혀 없습니다. 예, 작업 완료되겠습니다.